아담스게임 보고 왔다 그러면은 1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이 게임을 그냥 무료로 주신답니다. 이만큼이나 떨어지기 전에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야, 이걸 또 한정판으로 가지고 계시네. 이게 거의 뭐 사심샵인데 사심샵. 오이알겐 안녕하세요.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저의 친구자 멘탈플스방 사장님이신 멘탈님이 착해 빠진 사장이 운영하는 게임샵이 동네에 있다고 해서 연락드리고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위치는 인천 서구 청라 지젤엠 2층입니다. 엘리베이터 열리니까 바로 앞에 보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매장이 쾌적하고 넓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고 공간도 있었는데 와, 창고도 이렇게 크게 사용하고 계시고요.
네.
오늘은 멘탈플스 사장님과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게임을 사러만 와봤지, 이거를 뭐, 이게 사장님하고 좀 거래를 좀 해봐서 그런데, 이런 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이치방 쿠지라고 일본에서 이제 유행하는 뽑기예요.
네.
꽝은 없고 이제 네, 꽝은 없고 이제 뭐 타올이나 열쇠고리 같은 거를 이제 드리는
아, 꽝이 없어요? 네. 13,000원. 9,000원짜리, 이거, 싼 거 한번 해볼까?
거예요. 싼 거.
원래 13,000원이었네.
아, 할인된
<laughs>
네, 할인 들어갔습니다.
가격인가요? 아,
귀칼도 있구나.
하나
전 똥손이에요.
뽑아주세요. 그래요? 저도 똥손인데. 자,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짜잔.
뭐야, 이야?
그럼 제가 봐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laughs> 이게 일본어라.
이건 일본어라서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이거는 이제 키홀더예요.
키홀더.
열쇠고리라고 보시면 되죠.
이야, 12,000원짜리 키홀더 뽑았습니다.
아, 이것도 국내에서는 못 구하는 거잖아요, 이거.
여기서 그렇겠죠?
이 중에 하나 고르면 돼요. 네가 렌코쿠 좋아하잖아, 렌코쿠.
그죠? 나는 무조건 랭커크지.
멘탈플스 사장님 렌코쿠 <laughs> 걸리셨습니다. 만약에 이게 1등이 되면은 뭐예요? 얘 지금 렌코쿠 이거 주는, 피규어 주는 건가요?
피규어 여기 있습니다.
저 위에 제대로 주는 거구나.
이거는 그냥, 야, 감탄이 나오는데?
와, 좋다.
갖고 싶다.
세피로스 있다. 클라우드 있다.
요게 다 제일복권으로 뽑은 거예요.
아, 저 뒤에 파판, 저 16은
캡틴 아담은 또,
저희 16 한정판이에요.
뭐예요? 아, 한정판 박스예요?
네.
그 피규어에 있는 거? 그 이프리트.
네, 저쪽에 다 전시돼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다 이걸 직접 해서 직접 다 까신 거구나.
네. 파판을 좋아해서, 네, 파판
파판 좋아하세요? 저는 파판에 미친놈입니다. 야, 이것도 오리지널로 사셨네.
맞아요. 그것도 이제 그때 한정판 구매해가지고 이제 오픈하면은 뜯으려고 한 1년을 보관하고 있었던 거예요.
와. 와. 파판 전 시리즈 다 하셨어요?
온라인 빼고는 거의 다 했던 것 같아요.
최애가 몇 탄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10탄이요.
10탄을 최애로 하십니까? 저는 5가 최애라서.
제가 5를 처음 했어요, 바츠.
아, 그래요?
네.
저는 3로 처음 시작을 해갖고.
원래는 이렇게 전시했었어요, 파판을.
아, 이거 뭐예요?
이제 파판 이제 밀봉 소장하는 거랑, 네.
아, 디럭스?
세븐 디럭스.
요거는 이제 소장용으로 이제 전시해놓던 이제 밀봉은 집에 따로 있고요. 이거는 이제
밀봉 아닌데 그냥.
전시용으로 이렇게.
저는 이거 한글팩도 갖고 있어요.
한글팩이요?
예, 한글팩에다 한글과까지 갖고 있어.
이거 이게 하다가 애들이 이제 막 만지니까 이제 빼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이건 이번에 마리오 RPG 특전이요.
아, 사면은 주는 거?
네.
뭐 들었는지 한번 열어봐도 돼요?
이걸 사면
네.
아, 텀블러네. 오, 이쁘다. 아, 원래 이거는 보통 온라인에서 예구하면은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원래 예구하면 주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구매하면 이제 저희가 워낙에 저렴하게 파니까 온라인에서 사는 것보다는 확실히 저렴해요.
아, 스파이더맨 2도 한정판으로 사셨나 보네. 깨알같이 숨어 있었구나. 안 팔고 본인이 하신 거 아니야?
보자마자 바로 이제.
아니, 이래갖고 장사는 언제, 이 장사 사심이네 이게. 자기가 가지고 싶어서. 세가 파트너샵이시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걸 주는구나. 이건 좀 나가요 근데? 슈퍼스타즈?
네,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모자라가지고 또 발주하고.
아, 그래요? 오, 포켓몬 카드도 다 있네요? 와, 포켓몬 보조 배터리도 있다. 야, 애들 사주면 환장하겠네.
이게
어? 이것도 파이어 엠블렘 한정판인가요?
네.
오, 근데 나 파이어 엠블렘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이것도 해봤는데 별 재미없더라고 나는.
일반판은 인기가 없고 한정판들만 잘 나가요.
예. 그죠. 아무래도 한정판이 여기 있으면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게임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우연찮게 왔다가, 오! 샵에서 한정판을 파네? 예구로만 많이 사고. 와, 도쿄 제노도. 제가 또 이스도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를 1부터 했어.
아, 원은 완전이죠.
흑백으로. 옛날에 286 PC로.
아,
디스크 2장짜리였어 그때 당시. 오, 꾸러기 오형제.
이거 재밌.
꾸러기 오형제도 한정판이에요?
네.
오, 씨. 아, 또 파이널 판타지. 진짜 파이널 판타지 픽셀 리마스터 한정판을 못 산 게 한이에요. 그때 일본에 팔 때 팔려고 하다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는데 나오고 보니까 또 후회되더라고. 엄청 이쁘더라고.
되게 요즘에 아,
그거 중고나라에 120만 원 팔더라고. 킹오파가 있어? 스위치에도? 처음 알았네.
이번에 나왔어요.
스위치는 뭐가 잘 나가요?
요즘 원더가 제일 잘 나가는데요.
비슷하나? 아, 마리오 원더? 오, 피규어도 많다. 피규어란다. 아미보.
네.
총판이라니까.
오.
피규어도 웬만한 거 다 하고.
대난투도 좋아하는 애들 엄청 좋아하더라고.
제가
오, 얘네들. 오, 호무라, 호무라. 이거 one을 내가 리뷰했던 것 같은데. 조이콘 내구성은 쓰레기인데 <laughs> 겁나 비싸. 프로콘도 내구성 별로. 와, 이런 것도 있네. 총 이런 것도 있었네. 아, 스플래툰 할 때?
아, 이걸로?
저게 있으면은 굉장히 편해요.
아, 이걸로 스플래툰 하면요?
이걸로 하면 화면 계속 움직여요.
방향전환도 편하고요.
오, 이거 처음 봤다. 스플래툰용. 아, 8비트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이제 정식 수입원이 생겨가지고 이제 난 요런 게 좋더라고.
네.
요게 편해. 아, 제일 잘 나가요?
이게 뭐?
그래서 많구나.
네, 충전 스테이션 제일 잘 나가요.
충전 스테이션.
이게 그 독 앞에다가 바로 꼽을 수 있어갖고 칩도 이렇게 꼽을 수 있네, 이거는.
네.
아, 요거는 이제 개별로. 어? 오? 이걸 여기서 팔아요? 와, 이거 그때 못 구해가지고 난리였는데.
진짜 그때 코로나 때는 진짜 동순만 적혀있었으면은 다 대박이었죠.
무조건 다 샀으니까 이거 사기도 힘들었었는데 이게 그래서 나도 이게 리뷰도 했었고 갖고는 있어.
예.
이게 뭐야, 골프채도 있구나. 마리오 골프 쓸 때 하라고. 빈 깍도 파네요? 야, 하드 케이스부터 해가지고 대형 케이스도 있고 거의 절반이 닌텐도. 닌텐도가 아무래도 플스나 이런 거보다 훨씬 잘 팔리죠. <laughs> 닌텐도가 95%예요? 그래서 닌텐도가 훨씬 많구나. 닌텐도 액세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죠? 판매도 닌텐도도 많이 됐고 애들이 거의 다 닌텐도 닌텐도 하니까 애들 할 것도 많고 닌텐도가.
아마 닌텐도 아니었으면은 벌써 접었을 거예요.
오, 스위치 어몽어스다. 오, 이 앞에 홀로그램 같은 게 있네. 이거는 아예 꽉도 있네.
그래서 열심히
이거 구하기 힘든데? 이것도 가져와서 파는 거예요? 재고 또 있어요?
아니, 그거 하나 남았어요.
그죠? 구하기 힘들어서 막 플레이아시아 막 사람들이 그런 데서 사오고 막 그랬는데.
그때 이제 팝이 안 된 것들.
아, 파판만 보고 있네 자꾸 또. 파판만 눈에 들어와. <laughs> 한 점 남은답니다. 한 점. 이거 한 점 남았대요. 제가 사가고 싶은데 포기하겠습니다. 스위치에 게임이 다양하게 꽤 많았구나. 여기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데스도 있었구나. 오, 엔딩도 있네? 오, 이것도 있네. 이 파우치는 처음 본다. 아, 여기는 마리오 시리즈만 따로 모아놓으셨구나.
네.
이것도 사람들 엄청 좋아. 이거 빠진 사람들 이거만 해. 아, 여기는 커비만 또 따로 또 모아놓으셨고.
네.
너 괴혼 아냐? 괴혼 어떻게 알아?
그런 거야.
이거 어릴 때 플스2로 진짜 미친 듯이 했는데.
겁나 병맛 게임.
근데 지금 다시 하니까 그때 그 감성이 안 나오더라.
그거
병맛 게임 이상한 그 아바마 막 겁나 커가지고. 이것도 재밌어. 냥코 대전쟁. 이게 원래 폰에 먼저 나왔다가 이것도 그때 재고 없어가지고 막 이것도 있네? 이거 처음 봤다. 아마 게임일 거야. 가족 게임 같은 거. 그러니까 약간 마리오 파티 느낌으로 만들었을 걸 아마. 애들이 아기상을 좋아하니까. 아, 이것도 만게임. 이거 19,000원밖에 안 하네. <laughs> 스퀘어 건데, 이거 스퀘어에닉스 건데. 플스에도 있어 이거. 겁나 쌀걸. 진짜 이거 같은 경우는 19,000원에 팔면은 원래 그 가격에 안 가져오셨을 거 아니야.
원래는 정가에 가져왔죠.
야, 그럼 완전 버리는 게임이네. 그냥 오, 이것도 여기 파네.
그 뭐 하는 게임인데?
이런 게 칩 보관함. 칩을 꽉에다가 보관하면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런 것들 칩 보관함. 슈페믹도 있다. 좀 이걸 좀 높았으면 좋았겠는데. 아, 높여놓으면은 혹시나 쓰러져서 다칠까봐 애들 막 뛰어다니면서 만지다가.
네.
아, 그렇구나. 애기들 눈높이구나.
그렇지?
어른들은 상관없고.
애들한테 팔아먹으려고 그런 거지?
<laughs> 포켓몬 가방도 있네. 아, 청소도구 세트도 있네. 포켓몬 별거 다 있네. 여기 안에는 이제 다 새 타이틀들 남은 것들 이제 다 넣는 거고. 그러고 보니까 확실히 플스 타이틀이 거의 없네요. 중고는 어디 있어요?
이쪽에 있어.
아, 여기, 아, 중고도 지금 다 포장을 해 놓으신 거예요?
네.
아, 중고는 생각보다 많이 넘네? 야, 위닝, 뭐야, 누가 시리즈별로 다 갖다 놨네.
네, 들어오면 한번 다 닦고 이제 포장해갖고 이제 전시하는.
와룡. 한번 돌려보고.
닦아서.
생각보다 이게 작구나.
이게 좀 실망했어. 너무 작아서.
엄청, 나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지금 얘 크라우드에 비교해서 엄청 작구나.
금액 대비 너무 작아요.
그니까 이게, 아, 그랬었나?
46만. 네.
와, 이게 요 따고 주는 거야? 사진에서는 엄청 커 보였는데.
이게 지금 비싼 순서대로 있는 거예요.
여기부터?
네.
와, 얘는 진짜, 오씨, 퀄리티도.
이렇게.
아, 그럼 얘도 준 건 거예요?
네.
아, 여기도 뽑기구나. 아, 이렇게 팔렸다.
네. 그래서 이제 확률을 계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여기도 다 있네. 아, 이렇게.
스플래툰 아미보도 지금 위에 쪽에 다 있어요.
어? 스플래툰 아미보도 구하기 힘들지 않아요? 요즘 난 아미보에 관심이 딱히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 스플래툰 아미보가 너무 많이 풀렸어요.
아, 요번에 피규어는 좀 팔려요?
풀려요.
<laughs> 간간히?
네.
플스 쿠션.
음.
이거 뭐.
이거 페이데이 3 한정판도 하신 거예요?
아, 페이데이.
네.
와.
오.
이쪽에 보면은 이제 뭐, 오디세이 한정판도 있고, PC.
아, 그러네.
네. 이 반대쪽에는 옥토패스도 있고.
아, 크라이시스 코어 한정판도 있으시네?
뒤에 파이널 판타지 오리진 한정판도 있어요.
와. 걔는 뭐야?
이게
One이다. 오리진이다, 오리진. 옥토패스도 진짜 재밌게 했는데. 야, 이걸 또 한정판으로 가지고 계시네. 이게 거의 뭐 사심샵인데, 사심샵. 호리패드도 다 갖다 놓으시고.
지금 건바도 있고, 이거 옵시디언 2.
엘리트 패드도 갖다 놓긴 하셨구나. 아, 엘리트 패드가 진짜 좋은데 불량률이 너무 많아갖고 이게 차지 패드 있고 C패드 저가형.
네.
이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게 좋아하세요?
그게 이제 한정판이 잘 나가요. 일반판보다 오히려 한정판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으셨구나.
했죠, 벌써요?
야, 이걸 또 여기서 한정판에 갖다 놓고 대단하신데. 모나크? 이것도 한정판 비슷한 거예요?
네, 한정판이에요, 걔도.
이런 걸 <laughs> 페리어 펜스, 넵튠.
웬만하면은 뭐 없어요란 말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그러다가 팔려야지. <laughs> 아니, 이게 뭐, 이 안에 아마 steelbook 들었을 건데 아마.
그렇긴 하죠. 네.
그죠? 나 이게 steelbook 때문에 이거 살까 말까 하다가 제가 steelbook 모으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엄청 고민했었는데 이거 왜냐면 세븐은 있고 이름을 지은 자는 게임 패스에 있고 steelbook 때문에 이거를 사기에는 어떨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말았는데 이게 어디서 준 거죠? 이건 그냥 레고인가?
네, 네. 지금 원래 더 있어야 되는데, 네, 훔쳐가가지고.
아, 이거 돌리면 돌아가는 거예요? 아, 이거를?
네, 여기 안에 원래 마리오도 있거든요.
아, 애들이 뜯어가고 그랬구나.
네. 그러면 이제 마리오가 움직이는 거예요.
네. 아,
아, 걔가 마리오야, 저게?
네, 네. 원래 얘가 마리오예요.
그리고 훔쳐가 버렸어?
훔쳐갔어요, 이게. 이제 돌리는 것도 다
<laughs>
아, 씨, 이거 마리오는 없고, 그냥.
훔쳐가고.
아, 이런 느낌?
원래 이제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고요. 네, 부모님도 같이 하다 보니까, 네, 어렸을 때부터 같이 했죠.
부모님도 게임을 하셨었어요?
같이 오락실도 다니고, 일요일마다 이제 한 500원, 1000원 이렇게 쥐어주고, 네, 오락실 갔다 오라고.
아, 하셨구나. 아,
아무래도 이제 청라가 초등학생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닌텐도가 제일 압도적으로, 비율로 따지면 한 9대1 정도. 보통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예판으로 이제 오시죠.
중고 판매도 하시나요?
네, 매각 환영입니다. 플스4, 플스5, 그다음에 스위치, 엑박도 이제 간간히 하고요.
레어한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잘못하면 악성 재고될 수도 있는데 한정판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일단 손님들한테 뭐 없다고 말하기 좀 부담스러워서 일단 발매를 하는 게임들은 대부분 이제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인기 있다 싶으면은 좀 더 넉넉하게 발주를 해서 이제 되도록이면은 좀 많은 분들한테 주기 위해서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게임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애초에 이제 팔 금액이 이제 최저가로 판매를 하는데 그 와중에도 이제 좀 더 깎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고요. 특히 이제 본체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가격이 이제 굉장히 적거든요.
온라인 같은 데는 쿠폰 먹이고 뭐 먹이고 하면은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내 도매가보다 더 싸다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죠.
플레이스테이션이 정가가 지금 68만 원인가 그렇죠?
지금 68만 8천 원인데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해가지고 53만 8천 원이거든요.
디스크 버전이? 68만 원, 58만 원인가?
근데 저는 이제 받으려면 정가 기준으로 받아야 되니까.
여러분 롱롱리베 게임샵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
다양한 페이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롯데페이 다 가능하고요. 주차 4시간까지 가능합니다. <laughs> 오셨으니까 선물 하나, 스틸북입니다.
뭐요? 오! 아까 제가 스틸북 좋아한다고 이걸 주시는 거예요?
네.
오! 오, 감사합니다.
자, 아, 좋댄다.
끊어 이제. 끊어.
좋댄다.
자, 그리고 사장님이 와서 촬영한 기념으로 이 아담스게임 보고 왔다 그러면은 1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이 게임을 그냥 무료로 주신답니다. 이만큼을 다 주시는 거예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떨어지기 전에 빨리빨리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들 찾아주세요. <laughs> 네, 또 뭐래.
<laughs>